저는 지금 자유롭고 평온한 대한민국에서 숨을 쉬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가 원하는 것을 먹을 수 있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저는 북한에서 가장 특권층에 속하는 고위 간부였습니다. 평양 중심부의 고층 아파트에 살았고 국가의 가장 중요한 비밀을 다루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 제가 왜 모든 것을 버리고 목숨을 걸고 탈출해야 했을까요? 그날 밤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한겨울 새벽 영하 이십 도의 압록강 한가운데서 저는 아내와 두 아이의 손을 붙잡고
서둘러 얘들아. 저들이 오고 있어.
힘내, 조금만 더 가면 돼.
필사적으로 달리고 있었습니다. 뒤에서는 북한 경비대의 손전등 불빛이 저희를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서둘러 얘들아. 저들이 오고 있어.
힘내.
얼어붙은 강 위로 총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아빠, 무서워요. 일곱 살 딸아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한 발짝만 잘못 내디뎌도, 단 일 초만 늦어도 우리 가족 모두가 끝이었으니까요. 특권층 간부에서 도망자가 되기까지, 그리고 그 참혹한 탈출의 순간들. 이 모든 것이 어떻게 가능했는지 그 믿기 힘든 이야기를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아직도 북한에 남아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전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이야기를 시작하려면 먼저 제가 북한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부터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평양 중심부, 그곳에서도 특별한 사람들만 살 수 있는 지역에 거주했습니다. 고층 아파트 십오 층에 위치한 우리 집에서는 평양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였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가 되면 확성기에서 혁명가요가 울려 퍼졌고 저는 그 소리에 맞춰 일어나 출근 준비를 했습니다. 일반 주민들이 배급을 받지 못해 굶주리고 있을 때도 저희 같은 간부 가정에는 쌀과 기름, 고기가 정기적으로 공급되었습니다. 아내는 당에서 운영하는 특수상점에서 남한 제품이나 중국 제품들을 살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평양의 좋은 학교에 다녔고 방과 후에는 피아노와 태권도를 배웠습니다. 제 직장은 평양 외곽의 한 연구단지였습니다. 매일 아침 검문을 세 번이나 통과해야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국가의 가장 중요한 프로젝트 중 하나를 관리하는 책임자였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것은 북한 정권이 가장 아끼는 카드였습니다. 당시 저는 체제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의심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저는 특권을 누리고 있었고 제 가족은 안전했으며 제 일은 국가에 중요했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진행되는 생활총화자 비판 시간에도 저는 형식적인 비판만 하면 되었습니다.
다른 동무들이 사소한 실수로 심한 비판을 받을 때도 저는 비교적 자유로웠습니다. 하지만 그런 삶 속에서도 작은 균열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평양역 근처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남루한 옷을 입은 한 여성이 아이를 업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손을 내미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제가 살던 세계와는 너무나 다른 풍경이었습니다. 운전기사가 말했습니다. 동무, 저런 것들은 보지 마십시오. 지방에서 올라온 무리배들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여성의 눈빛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눈에는 절망과 공포가 가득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과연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정상인 것일까? 하지만 그런 생각은 위험했습니다. 매우 위험했습니다. 저는 서둘러 그 생각을 머릿속에서 지워버렸습니다. 제 삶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한 것은 그로부터 몇 달 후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봄, 저는 연구단지에서 함께 일하던 동료 한 명이 갑자기 사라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김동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는 저보다 다섯 살 많은 선배였고 능력도 뛰어난 과학자였습니다. 김동무는 어디 갔습니까? 제가 물었을 때 다른 동료들은 입을 다물었습니다. 며칠 후 당 비서가 저를 따로 불렀습니다. 리 동무, 김동무에 대해 묻지 마시오. 그는 반당적 행위로 인해 적절한 조치를 받았소. 이것은 당의 결정이오. 그날 밤 저는 우연히 김동무의 아내를 시장 근처에서 만났습니다. 그녀의 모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단정했던 그녀는 초라한 옷을 입고 있었고 얼굴은 핏기가 없었습니다. 선생님, 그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희 남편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연구 중에 남한 논문을 참고했다는 이유만으로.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그녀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그녀를 위로할 수도 없었습니다. 주변에 누가 볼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저는 서둘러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밤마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김동무는 정말 유능한 과학자였습니다. 그가 남한 자료를 본 것도 연구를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반당 행위가 되어 그와 가족 전체가 사라진 것입니다. 내가 만약 실수를 한다면 내 가족은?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연구단지 전체 직원들이 모두 소집되었습니다. 단지 앞 광장에는 다섯 명의 사람들이 묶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우리와 함께 일하던 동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국가기밀을 유출하려 한 반역자들이다. 보위부 요원의 목소리가 확성기를 통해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그 다섯 명 중 두 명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정말 기밀을 유출하려 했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총성이 울렸습니다. 다섯 번. 저는 눈을 감을 수 없었습니다. 모두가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것이 명령이었습니다. 제 옆에 서 있던 젊은 연구원이 구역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똑바로 보시오. 보위부 요원이 소리쳤습니다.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곳에서는 누구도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제가 아무리 충성스럽게 일해도, 제가 아무리 조심해도 언젠가 저도 저들처럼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명확하게 생각했습니다. 이곳은 잘못되었다. 이것은 정상이 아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위험한 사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도 누구에게도 이 생각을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두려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그렇게 두려움 속에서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저는 더욱 조심스럽게 행동했고 연구에만 집중했습니다. 아무 문제도 일으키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제 의지와 상관없이 다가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가을, 연구단지에 새로운 당 비서가 부임했습니다. 그는 부임하자마자 내부 숙청을 시작했습니다. 충성심을 검증한다는 명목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신뢰하던 후배가 조심스럽게 제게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조심하십시오. 새로운 당 비서가 선생님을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무슨 이유로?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과거에 해외 학술 자료를 많이 참고하셨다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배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뭐요? 선생님 가족 중에 월남자 남한으로 간 사람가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삼촌이었습니다. 한국전쟁 때 남쪽으로 갔던 아버지의 동생. 저는 그분을 만난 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북한에서는 삼 대가 연좌제로 묶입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저는 아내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여보, 우리가 위험합니다. 아내는 창밖을 바라보며 오랫동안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이 어떤 결정을 하든 저는 따르겠어요. 하지만 아이들만은 지켜야 합니다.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죽을 각오로라도 이곳을 떠나야 한다고. 다음 날부터 저는 은밀하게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제가 다루던 기밀 자료들 중 가장 중요한 것들을 선별했습니다. 만약 탈출에 성공한다면 이 자료들이 우리 가족의 안전을 보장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던 무역 관계자를 통해 중국 쪽 연결망을 조심스럽게 탐색했습니다.
평양에서 신의주까지 가는 방법, 압록강을 건너는 방법, 그리고 중국에서 한국까지 가는 경로. 한 달 동안 저는 집에 있는 귀금속과 외화를 모았습니다. 간부들에게는 보너스로 중국 돈이나 달러가 지급되기도 했는데 저는 그것들을 모두 숨겨두었습니다. 탈출에는 돈이 필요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아이들에게 아무것도 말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열세 살 아들과 일곱 살 딸은 아무것도 모른 채 학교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특히 아들은 소년단에서 모범적인 학생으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어떻게 말해야 하나? 지금껏 배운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고 어떻게 설명해야 하나? 어느 날 밤, 저는 자는 아이들의 얼굴을 지켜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아이들이 제 결정 때문에 위험에 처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여기 남는 것은 더 큰 위험이었습니다. 연좌제로 숙청당하면 저뿐만 아니라 아내와 아이들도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질 것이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십이월 초 제게 연락이 왔습니다. 한국 정보 당국과 연결된 사람이 저를 도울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가진 정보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십이월 십오일, 그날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저는 단 이틀 남은 시간 동안 마지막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들어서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오일, 그날 아침 저는 평소와 똑같이 출근했습니다. 동료들에게 인사했고 연구 자료를 검토했습니다. 하지만 제 가방 안에는 작은 유에스비 하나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북한 정권이 가장 숨기고 싶어하는 정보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후 다섯 시, 저는 평소보다 일찍 퇴근한다고 말했습니다. 아이가 좀 아파서요. 거짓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거짓말이 될 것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니 아내가 아이들에게 두꺼운 옷을 입히고 있었습니다. 아빠, 우리 어디 가요? 딸이 물었습니다. 응, 특별한 여행을 가는 거야. 조용히 해야 해. 아들은 눈치를 챈 것 같았습니다. 열세 살이면 많은 것을 이해할 나이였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녁 일곱 시 약속된 차량이 우리 아파트 뒤편에 도착했습니다. 운전사는 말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짐도 거의 없이 차에 올라탔습니다. 평양을 떠나는 마지막 순간이었습니다. 차는 북쪽으로 달렸습니다. 신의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약 다섯 시간의 여정이었지만 검문소만 네 곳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다행히 운전사가 가진 통행증은 완벽했습니다. 새벽 한 시, 우리는 신의주 외곽의 한 집에 도착했습니다. 중국과의 거래를 하는 상인의 집이었습니다.
여기서 새벽 세 시까지 기다리십시오. 그때 경비 교대 시간입니다. 두 시간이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내는 떨고 있었고 딸은 피곤해서 잠들었습니다. 아들은 창밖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아빠, 아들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 다시는 못 돌아오는 거죠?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아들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새벽 세 시 정각. 안내인이 왔습니다. 지금 가야 합니다. 따라오십시오. 우리는 어둠 속을 걸었습니다. 압록강까지는 약 삼십 분 거리였습니다. 눈이 쌓인 길을 조심스럽게 걸으며 저는 계속 뒤를 돌아봤습니다. 압록강이 보였습니다. 영하 이십 도의 추위에 강은 완전히 얼어 있었습니다. 저기 보이는 불빛까지 가면 중국입니다. 빨리 가십시오. 안내인이 가리킨 곳은 약 팔백 미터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그렇게 멀지 않아 보였지만 그 거리가 생과 사를 가르는 거리였습니다. 저는 잠든 딸을 업었습니다. 아내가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자, 이제 가자. 첫 발을 내디뎠을 때 제 심장은 터질 것 같았습니다. 얼어붙은 강 위를 걷는 발소리가 너무 크게 들렸습니다. 하늘에는 별이 총총했고 바람은 뼈를 에는 듯 차갑했습니다. 이백 미터쯤 갔을 때였습니다. 멈춰라. 뒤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우리를 향했습니다. 북한 경비대였습니다. 빨리! 아내가 소리쳤습니다. 저는 딸을 더 꽉 안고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들도 필사적으로 뛰었습니다. 그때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탕! 탕! 총알이 얼음 위로 튕겨나갔습니다. 제 귀 옆으로 윙 하는 소리가 지나갔습니다. 아빠 무서워요. 딸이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눈 감아, 괜찮아. 아빠가 지켜줄게. 사백 미터, 육백 미터. 뒤에서 추격하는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하지만 중국 쪽 불빛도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거기 보트가 있습니다. 아내가 소리쳤습니다. 중국 쪽 강변에서 작은 보트 한 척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었습니다. 한국 정보당국이 보낸 구조팀이었습니다. 마지막 백 미터를 달렸습니다. 제 다리는 더 이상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뒤에서는 계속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손잡으세요. 보트에서 손이 뻗어나왔습니다. 저는 먼저 딸을 건넸고 아들을 밀어 올렸습니다. 아내가 올라갔고 마지막으로 제가 올랐습니다. 보트가 출발하는 순간 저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북한 경비대는 국경선에서 멈춰 서 있었습니다. 더 이상 추격할 수 없는 선이었습니다. 우리는 살아남았습니다. 보트가 중국 땅에 닿았을 때 저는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빨리 차에 타십시오. 여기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구조팀은 우리를 즉시 대기 중이던 승합차에 태웠습니다. 창문은 모두 검은 필름으로 가려져 있었습니다. 중국 공안이 북한 탈출자들을 잡아서 다시 북송합니다. 절대 밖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아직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차는 약 세 시간을 달려 단둥 외곽의 한 작은 집에 도착했습니다. 낡은 중국식 농가였습니다. 그곳에는 이미 다른 탈북자 두 명이 숨어 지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일주일 정도 기다려야 합니다. 한국행 경로를 준비 중입니다. 구조팀 책임자가 말했습니다. 일주일이요? 그렇게 오래요? 중국 공안의 단속이 심해졌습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는 잠시 망설이다 말을 이었습니다. 북한 보위부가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당신이 가진 정보 때문에 특별 추적팀을 보냈다고 합니다. 제 등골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여기까지 쫓아온다는 말인가. 그날부터 우리 가족은 그 작은 집에 갇혀 지냈습니다. 창문도 열 수 없었고 밖에 나갈 수도 없었습니다. 아이들은 답답해했지만 저희는 조용히 하라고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밤, 집 밖에서 중국어로 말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 근처에 조선족들이 숨겨주는 탈북자가 있다던데. 공안이었습니다. 저희는 숨도 쉬지 못한 채 어둠 속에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딸이 울음을 터뜨리려는 순간 아내가 재빨리 딸의 입을 막았습니다. 십 분이 영원같이 느껴졌습니다. 다행히 공안은 이 집을 수색하지 않고 지나갔습니다. 내일 당장 이동해야 합니다. 구조팀이 급히 연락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우리는 다시 차에 올라탔습니다. 이번에는 남쪽으로 가는 긴 여정이었습니다. 한국 대사관이 있는 베이징까지 가는 것이 원래 계획이었지만 그곳은 너무 위험했습니다. 라오스를 거쳐 태국으로 가겠습니다. 그곳에서 한국 대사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 라오스까지. 지도에서 보면 멀지 않아 보였지만 실제로는 약 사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리였습니다. 우리는 여러 도시를 거쳐 이동했습니다. 한 곳에서 하루나 이틀을 머물고 또다시 이동했습니다. 매번 다른 차, 다른 집, 다른 사람들. 누구를 믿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충칭에 머물 때였습니다. 우리를 숨겨주던 조선족 남성이 갑자기 태도가 변했습니다. 돈을 더 내시오. 안 그러면 공안에 신고하겠소. 협박이었습니다. 저는 가지고 있던 달러를 모두 꺼냈습니다. 약 삼천 달러. 그가 요구한 금액이었습니다.
우리를 배신하는 겁니까? 배신? 당신들이 여기 있는 것 자체가 불법이요. 나도 위험을 감수하고 있다고. 저는 어쩔 수 없이 돈을 건넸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아내가 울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한국까지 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중간에. 갈 수 있어. 반드시 갈 거야. 저는 확신이 없었지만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열흘이 더 지났습니다. 우리는 쿤밍에 도착했고 거기서 다시 이틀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국경을 넘을 수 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내일 새벽 라오스 국경으로 갑니다. 거기서부터는 다른 팀이 인계받을 것입니다. 중국에서의 십칠 일. 그것은 압록강을 건널 때만큼이나 긴장되고 두려운 시간이었습니다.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는데 우리는 여전히 도망자였습니다. 하지만 희망의 끈은 놓지 않았습니다. 라오스를 넘으면, 태국에 가면 그곳에는 한국 대사관이 있다는 것을, 그곳에 가기만 하면 진짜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그 희망 하나로 우리는 버텼습니다. 라오스 국경을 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중국 쿤밍에서 버스를 타고 국경 도시 모안까지 갔습니다. 거기서 브로커가 우리에게 위조 여권을 건넸습니다. 이제부터 당신들은 중국 관광객입니다. 절대 조선말 하지 마십시오. 아이들에게도 단단히 일렀습니다. 국경 검문소에서는 한마디도 하지 말라고. 국경을 넘을 때 제 심장은 터질 듯 했습니다. 하지만 라오스 입국 심사관은 여권을 훑어보더니 도장을 찍어줬습니다. 우리는 라오스 땅을 밟았습니다. 이제 절반은 왔습니다. 브로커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라는 것을. 라오스에서 우리는 수도 비엔티안으로 이동했습니다. 거기서 다시 태국으로 넘어가는 것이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비엔티안에서 이틀을 기다리는 동안 새로운 문제가 생겼습니다. 태국 국경 단속이 강화됐습니다. 정상적으로는 넘어갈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메콩강을 건너야 합니다. 밤에 또다시 강이었습니다. 압록강을 건넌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그날 밤 우리는 작은 나룻배에 올랐습니다. 메콩강은 압록강보다 훨씬 넓었습니다. 물살도 거셌습니다. 엄마, 무섭지 않아? 딸이 물었습니다. 괜찮아. 이번만 참으면 우리 곧 안전한 곳에 갈 수 있어. 한 시간 정도 배를 타고 태국 쪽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를 기다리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국 대사관과 연결된 태국 현지 협조자였습니다. 방콕까지 가겠습니다. 거기 한국 대사관이 있습니다. 방콕까지는 차로 약 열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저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정말 이제 끝나는 걸까? 정말 한국에 갈 수 있을까? 방콕에 도착한 것은 새벽이었습니다. 우리는 작은 여관에 짐을 풀었습니다. 내일 아침에 대사관으로 갑니다. 거기서 보호를 요청하고 한국행 절차를 밟게 됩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한 달 동안의 여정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평양의 아파트, 압록강의 총소리, 중국에서의 도피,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다음 날 아침 아홉 시, 우리는 한국 대사관 앞에 섰습니다. 건물을 보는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 문만 들어가면, 저 안에만 들어가면 우리는 안전하다는 것. 더 이상 도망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것. 들어가자. 저는 아내의 손을 잡고 대사관 문을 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북한에서 온... 네, 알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직원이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우리가 정말 살아남았다는 것을. 대사관에서는 신원 확인 절차가 진행되었습니다. 제가 가져온 유에스비의 정보들이 검증되었고 우리 가족의 신분이 확인되었습니다. 곧 한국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일주일 정도 여기서 대기하시면 됩니다. 일주일. 그것은 지난 한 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대사관 안에서 우리는 처음으로 편안하게 잘 수 있었습니다. 문을 잠그고 자도 누군가 들이닥칠 걱정이 없었습니다. 밖으로 나가지 못해도 괜찮았습니다. 여기는 안전했으니까요. 아들이 물었습니다. 아빠, 한국은 어떤 곳이에요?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저도 한국에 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자유로운 곳이야. 네가 원하는 것을 말할 수 있고, 네가 원하는 꿈을 꿀 수 있는 곳이야. 진짜요? 진짜야. 일주일 후 우리는 인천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생애 처음 타보는 비행기였습니다. 창밖으로 구름이 보였습니다. 하얀 구름들. 그것들은 마치 우리가 지나온 모든 고통을 덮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비행기는 한국으로 날아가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새로운 삶을 향해.